안녕하십니까, 신나구로입니다. 최근에 테슬라 주가에 대한 리뷰를 제가 한번 했는데, 오늘은 테슬라에서 나오는 전기차의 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가, 들어간 차량에 대한 어떤 인문학적인 시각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뜬금없이 무슨 인문학적인 시각이냐고 하실 수 있는데, 어, 최근에 제가 음, 읽은 그런 책에서 좀 재밌는 내용들을 발견했고, 거기에서도 어떤 좀 앞으로 어떤 인, 인문학적인 시각이라는 게 어떤 알고리즘, 인공지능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. 그 자율주행차에는 그런 <clears throat> 에이아이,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들어가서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그에 맞게 대처하게끔 하는 그런 프로그래밍이 적용이 됩니다. 이 알고리즘이 그, 즉 인공지능이 사람과 붙게 되면 평균적으로 에이아이가 이기게 됩니다. 이미 구글의 어떤 에이아이와 이세돌 구단이 바둑에서 대결을 하면서 어, 그런 내용들이 한번 확인이 됐었지요. 어, 한번 대결을 한 번 한 게 아니고 여러 번 대결을 했더니 거의 대부분 에이아이가 이겼습니다. 그럼 이 알고리즘이 테슬라의 어떤 자율주행차에 적용이 될 것이고, 여기에는 조금 심각한 윤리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어, 있는 것들이 좀 확인이 됩니다. 어, 그게 어떤 거냐 하면, 어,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이 있는데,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중세 전쟁사를 전공한 유발하라리라는 사람입니다. 이분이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호모사피엔스 뭐 이런 책으로 유명하신 분이죠. 이분이 어, 낸 책 중에 그렇게 크게 어, 나타나진 않은데, 제목이 이십일 세기를 위한 스물한 가지 제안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에 어떤 이런 아주 짧게 나오는 내용들인데, 근데 제가 아주 그 흥미진진하게 읽은 내용들이라서 좀 테슬라와 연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분이 좀 인간의 어떤 특징에 대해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인데, 미래를 보는 어, 시각이 아주 뭐 독특합니다. 뭐 유태인들이 원래 똑똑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하고 어, 깊이 있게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 이 디지털 시스템을 보유한 어떤 소수의 기업들이 미래를 지배할 것이라는 그런 내용들을 일반인에게 사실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준 내용인데, 어, 이 여기서 테슬라 자율주행차에 대한 윤리적인 내용이 나옵니다. 자, 제가 방금 얘기했던 에이아이가 윤리를 능가하는 이유라고 했는데, 어, 또 이 에이아이 기능이 테슬라 자율주행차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어, 이건 미리 프로, 프로그래밍 된 내용대로 따라가는 기계이기 때문에 사람이 미리 어떤 윤리적인 측면에서 어, 그걸 판단하는 대로 이렇게 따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제가 언급한 부분이 인간이 철학을 아무리 따져도 위기의 순간이 오면 철학적 견해는 잊고 감정과 직감을 따르게 된다. 이건 인간의 특징인데 에이아이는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냥 프로그래밍 해놓은 대로 따라가게 되죠. 그래서 어, 이 자율주행차와 어떤 철학의 부분에서 좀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는데 제가 두 가지를 언급했습니다. 테슬라 자율주행차 박애주의자 모델. 박애주의자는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죠. 그리고 테슬라 에고이스트 모델. 이거는 에고이스트, 에고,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어, 뭐 제일 우선시하는 좀 개인주의적인 성향입니다. 이 프로그래밍이, 에이아이 프로그래밍이 타인을 중시하게끔 들어가느냐, 아니면 개인을 중시해서, 개인을 먼저 중시해서 이 프로그래밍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어, 이 상당히 어, 윤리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하면 어, 자율주행차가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, 입력된 프로그래밍에 따라서 어떤 시나리오가, 예를 들면 어린아이들이 보행자로 지나가는데 어, 프로, 에이아이가 어떻게 조치를 할 것이냐입니다. 어쩔 수 없이 사고가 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, 자, 테슬라 박애주의자 모델은 어, 승, 탑승하고 있는 어, 차의 주인이 어떤 뭐 숨쉬더라도 보행자를 구할 것이냐, 이게 박애주의자 모델이죠. 그리고 보행자를 희생시키고 주인을 지킬 것이냐, 이게 테슬라 에고이스트 모델입니다. 테슬라에서 이런 걸 만들겠다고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. 근데 이거는 철학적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자, 어떤 모델을 선택할 거냐. 대중에게 설문조사를 해보면 이분이 아마 설문조사를 했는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이 주인을 희생시키더라도 보행자를 구해야 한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. 물론 이분들은 다 테슬라 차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겠죠. 근데 실제 당신이 이 차를 가지고 있다면 어떤 차를 할 것이냐. 다 에고이스트 모델을 선택한다는 거죠. 내가 살아야지. 차를 내 돈 주고 내가 샀는데 나를 안 살리고 왜 다른 사람을 살리냐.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인간의 본성이 어, 이 철학하고 어, 또 본인의 어떤 이익과 관계된 것으로 어, 생각을 하게 되면 다 자기 개인적으로 바뀐다는 것이죠. 그래서 테슬라는 어, 앞으로 자율주행차를 다 잘 만들었는데 이 철학적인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결정을 내리고 갈지, 사실 제가 테슬라의 오너라면 어, 약간 테슬라 오너를 생각해서, 그러니까 차량의 오너를 생각해서 만들지 않을까. 이런 사실을 대중적으로 밝히기는 힘들겠죠. 왜냐하면 본인이 마, 만들어서 판 차량의 어떤 주인들이 어떤 인명적인 손실을 입게 되면 바로 손해배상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어, 이런 문제가 앞으로 발생하지 않을까. 어, 이 철학적인 견해에 대해서 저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음, 테슬라 차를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<laughs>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당연히 에고이스트 모델을 선택하실 것 같은데, 그럼 다친 사람들은 어떻게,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어, 이거는 앞으로 많은 논란이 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사투리 겁나 많네.